부부싸움을 아이들 앞에서 지속적으로 노출하는 경우 정서학대라고 보통 판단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이 앞에서는 부부싸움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현실 세계에서는 과잉보호하고 있고 온라인에서는 과소보호하고 있다는 말을 해요. 아이들 미디어 관리하는 거 정말 심각한데요. 그래서 훈육이라는 것은 부모로서 먼저 태어나서 세상을 살아보니 해야 되는 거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다라는 것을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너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런 거는 해야 되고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돼 라고 안내해주는 역할, 가이드해주는 역할이 바로 훈육입니다. 뭔가 안대로 끝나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부정어로 안 되는요, 실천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끝날 때는 뭐뭐뭐뭐 해보면 어떨까, 뭐뭐뭐 하는 거 어떨까, 이렇게 조금 끝맺은 말이 좀 긍정어로 끝날 수 있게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아이의 말 습관 저자 천영희입니다. 20년 동안 아동과 부모님들을 만나왔고요. 또 두 아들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제가 한 3년 정도요, 아동학대 판단 사례 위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한 3가정에서 4가정 정도 거의 300건 넘게 신고된 거를 좀 봤거든요. 근데 그 신고됐을 때 보면은 부부싸움을 아이들 앞에서 지속적으로 노출하는 경우 정서학대라고 보통 판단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이 앞에서는 부부싸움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하셔야 된다 그러면 좀 아이들이 없는 곳에서 갈등이 일어난 부분들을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싸움을 하셨다 그러면 혹시 그것들을 아이들이 봤다 그러면 아이들 앞에서 좀 화해하는 모습들, 해결해 가는 과정도 아이들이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속적으로 많이 부부싸움에서 노출되었던 경우는 우리가 정서적인 학대로 봅니다. 훈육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부모님들마다 생각이 조금 다르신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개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세상을 살아본 적이 없는데 부모는 먼저 살았잖아요. 살아봤더니 아, 이런 거는 위험해서 하면 안 되고 건강하지 않은 방식이고, 아, 이런 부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어. 그래서 훈육이라는 것은 부모로서 먼저 태어나서 세상을 살아보니 해야 되는 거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다라는 것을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 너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이런 거는 해야 되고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돼 라고 안내해주는 역할, 가이드해주는 역할이 바로 훈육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는 훈육은 아이가 잘못된 행동에 혼내고 가르치는 거야. 물론 들어갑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얼만큼 그 역할 안에서 잘 가이드를 해줄 수 있을까? 잘 안내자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 이 부분이 빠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친절하게 아이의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거, 알아야 되는 것, 이것을 잘 가르쳐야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훈육하시면서 크게 원칙을 좀 두 가지 가지시면 좋겠어요. 그 한 가지 원칙은 뭐냐면요, 아이의 생명과 건강과 안전이 확보되어져 있는 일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 함께 살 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배려할 수 있는 걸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원칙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부모가 어떤 아이의 행동을 볼 때 아, 이게 안전과 해당되는 일이라고 하면은 훈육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 이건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는 일이야 하는 것들을 보게 되면 이 두 가지 원칙에서 훈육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렇게 훈육하지 않고 부모님들이 본인의 감정, 그날의 기분, 어느 날은 괜찮았는데 어느 날은 내가 이건 받아줄 수 없어, 이렇게 일관되지 않게끔 하는 것들이 문제가 되거든요. 기준이나 원칙은 변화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훈육하실 때 이 부분을 좀 기억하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것들을 배우지 않고 훈육하지 않았을 때 아이들이 부모님과 선생님과 친구의 관계에서요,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의 어떤 기질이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고 거기에 맞춰서 이해하고 양육하는 거, 그런 거는 되게 중요한데, 학교라는 공간이나 이런 곳들은 단체 생활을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는 아이의 성격과 기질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서 너의 안전과 또 친구들을 배려하고 피해가지 않게끔 하는 공간이라는 걸 가르쳐야 된다는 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단체 생활, 학교뿐만 아니라 뭐 어린이집, 유치원 다 그 단체 생활에서는 가르침을 받지 못하게 되면 이 공동체 생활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그래서 지식을 배우는 곳, 그다음에 또래 관계를 형성하는 곳, 선생님을 대하는 것, 이런 것들을 꼭 가르쳤으면 좋겠고, 이게 가르쳐지지 않았을 경우 굉장히 사회성이라는 이 부분에 있어서 미숙한 모습으로 아이들이 단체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어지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2021년도에 체벌금지법이 통과하게 됐어요. 그 내용이 뭐였냐면 친권자가 아동의 보호나 교양을 위해서 필요한 징계를 할 수 있다라고 규정했던 내용들이 삭제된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 자녀에 대한 체벌이 금지된다는 점을 이렇게 명시했는데, 부모교육 가거나 이야기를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체벌하는 거와 훈육은 전혀 다른 부분이라는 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훈육은 아이의 안전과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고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르치는 거라고 한다면, 체벌은 이미 아이의 안전과 생명과 정신건강과 이런 부분을 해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확연하게 다른 부분인 거죠. 우리가 학대와 훈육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학대는 아이들이 신체적, 정신적으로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훈육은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아이가 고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부모가 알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아이가 그 대상이 되는 거죠. 아이가 예민하거나 까탈스럽거나 기질적으로 그러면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민감하게 양육하는 데 힘을 좀 쓰셔야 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그래서 훈육은 아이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교육하고 훈련하는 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되지 않아요. 한 번에 안 되면 보통 왜 부모의 말을 안 들어 하면서 그 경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사실 훈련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가르쳐야지만 아이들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의 인내도 굉장히 필요한 것이 훈육입니다. 이거 너무 잘 아시죠? 만 3세. 언어적으로 어느 정도 말을 알아듣는 시기가 만 3세거든요. 36개월이 지나야지 아이들이 언어적으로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거를 좀 이해할 수 있어요. 훈육은 훈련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가르치고 아이들이 훈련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알아들을 수 있는 시기인 만 3세부터 훈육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부모가 한 번 말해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해서 얘기해야 되는 거죠. 기억과 감정을 관장하는 해마의 민감기가 언제냐면 만 3세, 5세부터 14, 16세까지라고 우리가 보통 봅니다. 그러니까 유아 때 만 3세부터 이 민감기가 청소년 시기까지인 거거든요. 그러면 기억과 감정을 관장하는 그 해마의 민감기는 만 3세에서 5세고요. 우뇌하고 좌뇌를 잇는 뇌량의 민감기는 만 9세에서 10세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사고와 행동과 관련된 전전두엽의 그 피질의 민감기는 만 14세부터 16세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는데요. 이 민감기에는 아이들이 스트레스에 더 취약합니다. 그래서 쉽게 타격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부모가 훈육한다라고 했을 때 그 경계에서 조금 학대로 가는 경우는 아이들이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요. 도모다 아케미라는 일본의 교수인데요. 이분의 30년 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뇌가 굉장히 줄어듭니다. 학대를 받는 경우. 그래서 아이들이 사고 능력이나 또 감정적인 조절 능력 이런 것들이 다 취약해집니다. 특히 이 연구에서 보면은 부부싸움을 하더라도 신체적인 폭력을 아이들이 보는 것보다 오히려 부모의 욕설이나 부모가 싸우는 모습들, 목소리 이런 것들에 더 취약하게 반응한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훈육할 때도 청각적인 자극을 주는 게 아이들에게 되게 힘듦을 주는 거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또 폭언하는 말들, 어떤 욕설이나 폭언이나 이런 것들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것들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동안 굉장히 트라우마로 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인이 돼서 좀 힘든 경험들을 하게 되면 이 음성이 들려요. 그래서 정말 아이들이 유아 때부터 청소년 시기, 이 시기까지 아이들이 성장하는 동안에 화나는 말투, 아이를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말들 이런 것들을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에서요, 아주 무서운 어른이 부모가 있어요. 거기에서 훈육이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밖으로 나오면요, 두 가지 모습이 나타납니다. 한 명은 공격성이 자기 안으로 들어오고요. 어떤 아이들은 공격성이 밖으로 나와요. 그래서 그 우울감을 가지는 우울증으로 가는 아이들이 있고요. 약간 반항적이면서 공격적인 모습이 밖으로 나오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너무 엄격하고 무서운 부모님 밑에서 자라는 경우 선생님도 무섭지 않고 아무도 무섭지 않거든요. 그러면 행동 조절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들과 다툼도 더 많이 일어나고 양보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셌을 때 부모님이 세게 엄격하게 뭔가 훈육을 하려고 단 한 번에 아이의 변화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거는 큰 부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양육하시다 보면은 좀 부모보다 아이가 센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는 정말 말을 좀 듣게 하고 싶은데 말 정말 안 듣잖아요. 그럴 때 부모가 더 세게 나가서 얘를 눌러서 말을 듣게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오히려 잘 풀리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때 부모의 관점을 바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존 버닝햄 작가의 에드와르도 세상에서 가장 못된 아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에 보면 이 아이가 정말 못된 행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다 너는 말 안 듣는 아이야, 너는 정말 못된 아이야 이야기하면서 계속 아이에게 그런 메시지를 줘요. 그런 메시지를 줬을 때 에드와르도가 어떻게 하냐면 더 못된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가 화분을 발로 뻥 찼어요. 그런데 그 화분을 뻥 차서 깨트려지고 어떤 곳에 딱 놓여졌을 때 어떤 한 분의 어른의 관점을 바꿔서 이 아이에게 이야기합니다. 정원으로 만들려고 했었구나 라고 다른 관점으로 이 아이의 행동을 읽어줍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의 행동이 그다음부터 조금씩 변하기 시작해요. 정말 마을을 호수로, 정원으로 가꾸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뭔가 아이가 말을 잘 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뭔가 세게 얘기하고 더 어른으로서 뿌리채 이 아이의 나쁜 행동을 뽑아내야 되겠고 이렇게 하는 경우는 그렇게 효과적으로 아이가 변화되는 걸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책을 보면 어른 한 명의 그 관점의 변화가 아이를 변화시켰죠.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바라볼 때 부족한 모습도 있고 조금 훈련되어져야 되는 모습도 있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더 보려고 하는 모습들, 그런 관점을 가졌을 때 실질적으로는 아이들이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좀 소통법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에게 물어본다라는 거, 그게 이제 존중해 준다라는 거죠. 아이의 생각을. 그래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을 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했을 때 너만의 어떤 좋은 이유가 있는 거니? 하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이 질문이 되게 엉뚱한 질문처럼 보이죠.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했는데 좋은 이유가 있었는지 물어보는 게 이게 맥락이 맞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물어봐 줬을 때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가 그럴 아이가 아닌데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거야 라는 메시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 부모님이 나에게 그런 아이가 아니라는 거를 물어봐 주는구나. 그러면 특별하게 정말 이유가 없이 나쁜 행동을 할 수 있었지만 아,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메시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질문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이게 터무니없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아, 너는 그럴 때 그렇게 행동하기도 하는구나. 그래, 너라면 그럴 수도 있겠구나. 특별하게 공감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아이의 감정에 맞춰서 좀 공감해 주는 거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지만 거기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부모가 그래도 세상을 살아갈 때 해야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걸 이거를 가르쳐야 되니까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권위의 말을 하셔야 돼요. 그런 행동은 그런데 하면 안 돼. 다음에는 좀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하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뭔가 안 돼로 끝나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부정어로 안 되는요, 실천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끝날 때는 뭐뭐뭐뭐 해보면 어떨까, 뭐뭐뭐 하는 거 어떨까, 이렇게 조금 끝맺은 말이 좀 긍정어로 끝날 수 있게끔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와 대화할 때 존중의 말, 공감의 말, 권위의 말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쓰는 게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가지 말을 아이를 양육하고 훈육할 때 사용하려고 제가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균형 있게 여러분들도 쓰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우리가 쓰려고 노력을 하면 분명히 부모님들도 언어에 있어서 내가 권위의 말만 많이 썼었어. 그런데 아, 공감의 언어와 존중의 말을 조금 더 나는 사용해야겠구나. 아, 나는 늘 공감만 해줬어. 아, 그러면 권위의 말과 좀 존중의 말을 좀 더 사용해야겠구나. 이렇게 균형 있게 좀 사용하시려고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잘못된 행동에만 늘 반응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그리고 아이가 잘하고 있는 거는 얘기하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아이가 자연스럽게 그 행동의 변화가 조금이라도 일어났을 때를 좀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 지난번에는 이런 일 있었을 때 내가 짜증내고 떼쓰고 화냈는데 엄마가 보니까 오늘은 조금 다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어? 엄마한테 그 비결을 좀 가르쳐 줄래? 너만의 비결이 있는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어? 라고 이야기해주면서 아이가 잘한 부분을 읽어주는 것, 또 피드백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간혹 보면요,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벌을 주는 방식을 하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벌이 아니에요. 우리가 좀 적절한 비율을 쓰는데요. 긍정적인 칭찬이 한 7 정도 되면 약간 부정적인 부분들을 한 3 정도 두시면 되거든요. 근데 어떤 가정은 칭찬은 너무 빈약해. 그런데 벌은 너무 강해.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비율을 봤을 때 우리 가정이 벌이 좀 많은지 아니면 너무 또 칭찬만 10가지 다 주고 있는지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간혹 아이 행동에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부모님들이 벌 주는 방식, 뭔가 금지한, 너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건 이제 안 돼 라고 단절되는 방식의 소통이 아니라 잘못된 행동이 반복된다 라고 했을 때는 좀 사전에 아이와 그 부분에 대해서 규칙이나 우리 가족은 이런 거가 일어났을 때는 좀 이렇게 해야 되겠어 라는 것들을 원칙이나 기준을 좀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즉흥적으로 부모님의 감정에 따라서 대화하기보다는 아이들이 반복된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원칙과 기준을 아이와 협의하셔서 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양육을 하시면 아이들도 민주적으로 뭔가 우리 가정이 내 의견도 물어보고 내가 물론 잘못했지만 내가 잘못한 행동에 대해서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화를 내거나 벌을 내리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합의된 것들을 내가 지켜야 된다라는 거를 알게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말은 참 부모님들이 많이 하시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아유 나도 모르겠다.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 엄마는 너 포기했어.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근데 학습이 시작되는 저학년, 중학년, 고학년 넘어가면서 점점점 강도가 세지는 것 같아요. 이 말이요. 이 말이 정말 아이를 거부하는 말이거든요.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엄마는 모르겠다 이런 말이 아니라 정말 너를 좀 이해하는데 조금 어려움인데 우리 같이 한번 풀어가 보자. 조금 엄마가 너의 이런 모습들이 힘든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면서 우리 같이 해보자 라고 이렇게 좀 이야기했으면 좋겠고요. 혹여나 부모님들이 완벽하게 상처 주지 않은 말을 한다고 해도 아이들은 사실 상처 안 받는 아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의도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좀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말을 부모가 했다 할지라도 상처 주는 말을 했다, 거기에 조금 집중하지 마시고 한 4번 정도는 정말 진하게 다시 다정한 말을 해줘야겠다. 사랑의 말로 조금 내가 상처 줬던 것들을 좀 희석시키고 치료해줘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더 진하게 다정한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여기에서 뭐 다정한 말 뭐 이런 것들은 그래 너도 뭐 실수하고 잘못된 행동할 수 있지. 원래 근데 그런 거야. 다 그냥 훈련 과정이야. 근데 엄마도 조금 너한테 너무 상처 주는 말을 한 것 같은데 엄마가 조금 미숙했던 것 같아 그때. 지금 과정이 또 처음이다 보니까 헤맸네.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엄마가 조금 더 조심해서 너에게 상처되지 않게끔 엄마가 표현하고 말할 수 있게끔 엄마도 좀 훈련할게. 우리 다 같이 이런 부분들은 함께 좀 노력해보자. 이렇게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많이 경험되어지는 건데요. 불안 세대의 조너선 하이트 작가님이 이제 쓴 거에 보면 현실 세계에서는 과잉 보호하고 있고 온라인에서는 과소보호하고 있다는 말을 해요. 아이들 미디어 관리하는 거 정말 심각한데요. 이게 뭐냐면 훈육하실 때 미디어 관리도 규칙과 원칙을 세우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되어 있지 않고 정말 과소보호해서 마음껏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유아 때부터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그게 정말 문제 인식이나 아무렇지도 않는, 그냥 나도 사용하고 너도 사용하고, 이게 아이들의 정신 건강이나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인지를 못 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어 관리를 특히 조금 가정 안에서 규칙과 원칙을 좀 세우시면서 훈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디어를 보상 체계로 뭔가를 위에 올려놓고 네가 이걸 잘하면 이거 더 해줄게 해줄게, 이게 아니라 이 규칙과 원칙에 의해서 이 시간은 너가 할 수 있고 이 시간은 너가 할 수 없어, 이것까지는 괜찮지만 이런 내용은 보면 안 돼 라는 것들이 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거를 다 해주려는 부모, 그리고 너무 아이에게 올인하는 부모님들은 조금 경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을. 우리 모든 가정이 사실 여건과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이에게 너무 힘을 줘서 내가 하게 되면 결국엔 그 화살이 아이에게 비난의 화살이나 또 아이 탓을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와 좀 적절한 거리, 그리고 적절한 선을 좀 지켜서 내 아이와 내가 좀 균형 있게 살아갈 수 있게끔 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가까이 다가갈 때가 있고 조금 떨어질 때가 있고 하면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그게 너무 한 곳에 저울이 치우치지 않게끔만 그렇게 양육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족 안에 부모와 자녀, 그리고 나와 아이, 부모가 해야 되는 부분과 아이들이 좀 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서로 공동체로 꾸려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아이에 대한 책임을 부모가 다 지려고 하거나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려고 하거나 이런 부분들만 힘을 주셨다고 하면 조금 빼시고, 너무 또 힘을 안 주셨다고 하면 조금 힘을 주고, 이렇게 균형 있게 양육하시면 좋겠습니다. 훈육, 학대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부모님들 많으시죠. 어떻게 보면 이게 학대가 되기도 하고 어떨 때 보면 이게 훈육이기도 하고, 그럴 때 저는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어떤 드라마를 좀 아이랑 쓰고 싶으신가요? 우리 가족의 드라마는 시트콤인가요? 아니면 판타지인가요? 어떤가요? 가끔씩 호러물도 좀 찍으시나요? 저는 이제 가족 구성원들이 우리 가족만의 재미있는 이야기, 좀 감동 있는 이야기, 가끔씩은 우리가 같이 웃고 같이 슬퍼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희노애락이 묻어나는 드라마를 여러분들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드라마를 쓰면서 서로 힘이 되어지는, 아이도 부모에게 힘을 받고 부모도 자녀를 통해서 풍성한 삶의 경험을 하는 양육의 즐거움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